오늘 여러분과 같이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여러분 지난주에 나눈 내용을 기억하고 있나요? 장남 에서가 아닌 동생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 일로 야곱은 형의 분노를 사게 되고 동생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라반이 있는 곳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라반에게 가는 길에 야곱은 누구를 만났죠? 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야곱이 잠에 들었을 때 사다리 위에 천사를 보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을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멀리 이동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을 만나게 됩니다. 외삼촌 라반은 야곱이 왔다는 소식을 듣자 반갑게 야곱을 맞이합니다. 야곱은 당분간 라반의 집에서 일하며 머물기로 했습니다. 야곱아, 내가 너에게 그냥 일을 시킬 수 없으니 이곳에 머무는 동안 내가 너에게 품삯을 주마. 야곱은 라반을 위해서 일을 하기로 했고 야곱은 그 대가로 품삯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첫째 딸은 레아, 둘째 딸은 라헬이었습니다. 야곱은 둘째 딸 라헬을 좋아했습니다. 제가 외삼촌을 위해서 이곳에서 칠 년간 일하겠습니다. 그 후에 저를 라헬과 결혼시켜 주십시오. 라헬과 결혼을? 그래, 알겠다. 내 딸을 다른 사람과 결혼시키는 것보다 야곱, 너와 결혼시키는 것이 낫겠구나. 야곱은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습니다.
약속된 날이 되었고 마을에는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라반은 마을 사람들을 초대하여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고 혼인을 축하하며 성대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결혼식을 마친 다음 날 야곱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야곱 옆에는 라헬이 아닌 첫째 레아가 누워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외삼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저는 분명히 라헬을 위해서 칠 년간 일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저를 이렇게 속일 수 있나요? 야곱아, 이곳에서는 동생을 언니보다 먼저 결혼시키는 경우는 없다. 라헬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칠 년을 더 일해야 할 것이야. 야곱은 라헬을 위해 그곳에서 칠 년을 더 일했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무려 이십 년 동안 일을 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외삼촌 라반이 많은 재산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야곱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외삼촌, 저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외삼촌 라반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누어준 양떼와 염소떼를 이끌고 라반 몰래 고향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때 라헬은 라반의 드라빔을 몰래 가지고 나왔습니다. 야곱이 라반을 떠난 지 삼 일 정도 지났을 때 라반은 야곱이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반은 서둘러서 야곱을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내, 네 이놈 야곱아! 나를 속이고 도망을 가느냐? 내가 아버지의 집에 돌아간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왜 나의 신은 훔쳐갔느냐? 여기서 신이란 라헬이 가지고 온 드라빔 우상을 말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라헬이 드라빔을 가지고 왔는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 저는 외삼촌이 제 아내를 억지로 빼앗아 갈까봐 두려워서 떠났습니다. 하지만 외삼촌의 신은 절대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만약 저와 가족들에게서 발견된다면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라반은 야곱의 장막 그리고 레아의 장막을 차례로 뒤져보았습니다. 그리고 라헬의 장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생리 중이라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라헬은 아버지에게 일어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은 자신이 앉은 안장 밑에 드라빔을 숨겨두고 있었습니다. 결국 라반은 드라빔을 찾지 못했습니다. 외삼촌, 저에게 무슨 잘못이 있다고 저를 이렇게 뒤쫓아오셨습니까? 저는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해서 십사 년, 외삼촌을 위해서 육 년, 모두 이십 년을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외삼촌은 저를 열 번이나 속이며 품삯을 바꾸셨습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화를 내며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후 야곱과 라반은 그 자리에 돌 무더기를 쌓아두고 서로에게 해가 되는 일은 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다시 길을 떠난 야곱은 이제 정말 고향 아버지의 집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에게는 가장 큰 어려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형 에서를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형을 만나는 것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야곱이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은 형 에서는 사백 명의 사람들을 이끌고 야곱을 만나러 왔습니다. 야곱은 두렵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재산을 두 곳으로 나누었습니다. 혹시 형이 공격을 하면 가족들에게 남은 재산을 가지고 도망가라고 말해 두었습니다. 또한 야곱은 형에게 드릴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암염소 이백 마리, 수염소 이십 마리, 암양 이백 마리, 수량 이십 마리, 낙타 삼십 마리와 그 새끼, 암소 사십 마리, 황소 열 마리, 암나귀 열 마리와 그 새끼. 야곱은 많은 양의 예물을 준비하여 먼저 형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형을 만나러 가던 중에 얍복강에서 하나님이 보낸 사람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과 천사의 씨름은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절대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야곱을 이길 수 없었던 천사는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건드렸습니다. 천사가 야곱의 허벅지를 만지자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삐뚤어졌습니다. 천사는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곧 해가 뜨려고 하니 내가 떠날 수 있도록 놔주거라. 안 됩니다. 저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시면 당신을 절대 보낼 수 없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저는 야곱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겠다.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이다. 천사는 야곱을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천사를 만나 씨름한 장소를 브니엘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음 날 야곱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형 에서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게 되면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거나 네 이놈 야곱! 이렇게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야곱아! 야곱아! 에서는 야곱을 보자마자 뛰쳐나와 야곱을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며 펑펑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야곱과 에서는 두 형제는 서로를 부둥켜 안은 채 한참을 펑펑 울었습니다. 형 에서는 어떻게 자신을 속이고 아버지의 축복도 빼앗아간 동생 야곱과 화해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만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 씨름을 했고 하나님은 에서의 마음을 만지셔서 에서와 야곱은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참 힘든 인생을 살았습니다. 형을 피해 도망다니고 삼촌의 집에서 이십 년간 일하며 힘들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형 에서와도 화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찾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자신의 능력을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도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퀴즈가 있습니다. 네, 어, 두 문제 중에서 일, 이 학년은 한 문제만 맞히셔도 되고 삼, 사, 오, 육 학년은 두 문제 모두 맞히셔서 강도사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퀴즈를 맞힌 친구들에게 모두에게 선물을 보내고 있는데 혹시 퀴즈를 맞췄는데 아직도 선물이 도착하지 않았다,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선물이 도착하지 않은 친구는 꼭 저에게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어, 간혹 이 택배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저는 다 보냈는데 도착하지 않은 친구는, 어, 꼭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한 기간은 모두 몇 년일까요? 모두 몇 년일까요? 라반이 자신을 쫓아왔을 때 레아를 위해 몇 년, 라헬을 위해 몇 년, 삼촌을 위해 몇 년, 모두 몇 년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모두 몇 년간 일을 했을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천사는 야곱과의 씨름이 끝나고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부릅니다. 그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 있는 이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춰서 강도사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다가 우리 또 다음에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안녕!